못, 못 뽑게 선생님. 있어요, 여기.
예. 개업인데 이런 거 하면 되지.
우와!
깜짝 엄마 계단. 자, 이런 거는 뭐 뒤집기로 그냥 기본이죠. 기본. 나와야 되는데. 이렇게 얘기해놓고 못 뽑으면 안 되는데. 뒤집기! 아이고, 씨. 곰탱이 다리에 걸리네. 뒤집기를 그러하다. 아이. 다리에 다 걸리네, 다리에. 씨.
다리가 올라.
곰탱이 다리에 걸리네, 다리에. 또 걸리네, 다리에. 자, 다시 들어서.
아빠, 나 내가 갖고 싶어.
어떤 거요? 이, 어, 곰탱이 다리가 아니었으면 진당 나왔을 텐데, 다리 때문에 그래요.
뽑혔다.
아니, 곰은 자체적으로 높은 게 아닌데, 다리 때문에. 다리. 아, 발 때문에 그래요. 아, 이게 뒤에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어요.
아니야, 아니야, 그런 애 와, 그거. 그러지 마. 수진아. 수진.
듀공간?
근데 이게 있는데요, 바닥에. 근데 바닥에 이게 있는데요.
올려놓으세요. 거기 올려놓으세요, 이거나.
일단 해제해요.
수진아. 너 담요 진짜, 씨. 왜 들고 나왔냐? 어?
그래, 그냥 탑 쓰자. 저건 탑으로 쓰고. 자, 이제 뽑읍시다.
어, 귀여워.
이제 뽑아냅시다.
내가 이거 좋아하는.
뿌요! 아, 건아, 아빠가 뽑았다. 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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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, 나와. 왜 거기서 있어? 나와. 딘자, 무무.
잡았다. 이거 랜덤인데? 이거는 거의. 끝!
어, 홍우야.
자, 하나 뽑았고.
오늘 찍기 때문에 안
네, 곰돌이 대가리가 높아서 거의 다 걸리네요. 수진아, 나중에, 나중에.
수진아, 나중에 줄 거야.
자, 우리 머털님 오셨습니까? 자, 듀공 갑시다, 듀공. 자, 듀공도 완벽하게 잡았고요. 야, 이거 뭐 십 센티미터에서 나와요. 이만하면 뭐, 해자 아닙니까? 해자? 자, 넘기자. 뿅! 그렇지. 자, 뒤집기로 또 하나. 자, 이제 검정 강아지 갑시다. 검정 강아지. 자, 잘 잡았다. 잘 잡았다. 잘 잡았다. 아이, 근데 잘 논다.
하트? 하트가
에이씨.
제가
실수.
안 되네, 안 돼.
에이. 자, 잘 잡았다. 베스트.
안 돼. 에이.
에이, 나가리 됐어. 자, 이분이 그 전설의 뽑선생인가요? 전설은 아니고요. 아니, 제가 뭐라고 때 제가 전설입니까? 그냥 동네 뽑기 좋아하는 형이죠. 자, 이게 공약은 세 개를 했는데 얘를 못 뽑았네요. 더 노력할게요.
언니다 바뀌었어. 엄마 나 바뀌었어.
자, 자, 요것도 끝. 아이, 쉬어, 쉬어. 자, 하나 뽑았고.
이가 이가.
자, 또 잘 잡았다. 아, 진짜 어려운 자리 들어갔다, 어려운 자리. 그러나, 안 돼. 안 돼. 그렇지. 자, 너도 끝. 저요? 여러분들 선물 드리잖아요, 선물로. 응. 어? 자, 또 한 번 키티를. 잘 잡았다. 자, 너도 끝. 다음은 짱구.